세종시에 본사를 둔 우주 스타트업 이노스페이스가 개발한 국내 첫 민간 발사체 한빛 티엘브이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두 시 오십이 분 브라질 알칸타라 우주센터에서 발사됐습니다. 이노스페이스는 엔진 비행 성능 검증과 탑재체 임무 성공 여부를 확인하고 있다며 비행 데이터를 종합 분석 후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빛 티엘브이는 위성 발사용 이 단형 발사체 한빛 나노에 적용될 추력 십오 톤 하이브리드 엔진 비행 성능 검증을 위해 개발됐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예정된 세종시 시내버스 무료화 정책을 단계적으로 시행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은 미국 보스턴은 일 년 전부터 시내버스 일부 노선의 무료화를 시작해 대중교통 수송 분담률을 높이고 있다며 세종시도 보스턴처럼 일부 구간을 먼저 시범 시행하고 추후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건설사들이 미분양 우려 속에 주택 공급 일정을 연기하거나 사업 자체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일월 분양을 마친 서산시 해미면 여든 가구 이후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다음 달까지 새로 분양 예고된 단지는 한 곳도 없습니다. 건설업계는 현재 주택담보대출의 높은 이자율을 감안할 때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인하돼야 분양시장이 활성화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대전시가 이천이십칠 년 주민등록 인구 백사십오만 명 회복을 목표로 자체적인 인구정책 기본계획을 시행합니다. 이번 기본계획은 수도권에 대항하는 인구집결도시를 내세워 앞으로 오 년 동안 추진되며 촘촘한 돌봄과 청년 인구 유입, 생활인구 관리 등 오 대 전략과 이에 따른 세부 시행 계획을 세워 대전의 실정에 맞는 특화 전략을 추진하게 됩니다.
대전으로 이전하는 방위사업청이 임시 사무실로 쓸 월평동 옛 마사회 건물에 대한 리모델링 공사를 발주했습니다. 이번 공사 예산은 삼십삼억 원으로 대전 지역 업체만 참여할 수 있도록 제한을 뒀고 다음 달 공사가 시작돼 유월 말 일 차 이전하는 직원 이백사십여 명이 입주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까지 정부 대전청사 내 신축청사로 완전히 이전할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정부의 굴욕적인 한일 정상회담과 강제동원 배상안을 규탄하는 집회를 열고 일 인 시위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대전 중구지역위원회는 오늘 서대전 네거리에서 규탄대회를 열고 정부의 강제동원 배상안 철회 등을 요구했습니다. 민주당 지역 국회의원과 시구의원들도 당분간 출근 시간 대전 도심 주요 교차로에서 일 인 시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대전에서 고령자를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 범죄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대전경찰청은 지난달 이십팔 일 아들이 납치됐다는 전화를 받고 대전의 한 우체국에서 현금 이천만 원을 출금하던 칠십 대 여성이 직원의 도움으로 피해를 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전날에도 비슷한 전화에 팔십 대 여성이 보이스피싱범에게 오백만 원을 건네는 등 지난해 전체 백육 건이던 보이스피싱 신고가 지난달에만 쉰한 건 접수되는 등 피해가 다시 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코바코가 대전 충청 지역 소상공인 업체들과 협약을 맺고 광고비 지원 사업을 펼칩니다. 협약에 따라 지원 대상으로 선정된 소상공인은 방송 광고 제작비와 송출비의 구십 퍼센트를 구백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받고 마케팅 전반에 대한 컨설팅도 받을 수 있습니다. 충청남도가 케이비국민은행 등 세 개의 금융기관과 업무 협약을 하고 지역 소상공인에 대한 금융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케이비국민은행 충남본부는 충남신용보증재단에 삼십억 원을 특별 출연하고 재단은 특별 출연금을 재원으로 사백오십억 원 규모의 보증서를 발급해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한국서부발전이 국내 발전공기업 가운데 처음으로 중동 오만에서 육천억 원 규모의 태양광 발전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서부발전은 오만 수전력 조달공사가 발주한 태양광 발전 사업의 최종 낙찰자로 선정돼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만의 오백 메가와트급 태양광 발전소를 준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국내 발전 공기업이 수주한 신재생 에너지 사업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이 정부 세종청사 등 국가 주요 시설에 대한 테러에 대응할 세종경찰특공대 청사 건립을 추진합니다. 세종경찰특공대 청사는 고운동 헬기장 인접대지 만 팔천 제곱미터에 훈련장 등과 함께 들어설 예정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공할 방침입니다. 세종시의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전국에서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올해 전국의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전년 대비 십팔 점 육 퍼센트 떨어져 역대 최대 하락폭을 기록한 가운데 세종은 삼십 점 칠 퍼센트가 하락해 하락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대전도 이십일 점 오 퍼센트 떨어져 세종과 인천, 경기, 대구에 이어 하락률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충청남도가 도내 여섯 개 시군, 관내 열여섯 개 기업과 삼조 이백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이들 기업은 천안과 당진 등 충남 여섯 개 시군에 데이터 센터와 반도체 부품 공장 등을 지을 예정으로 충청남도는 이번 협약으로 사조 원 넘는 생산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종시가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을 요구하는 십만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세종시는 대통령 제이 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확정에 따라 미래전략 수도로 도약하기 위해 케이티엑스 세종역 신설과 케이티엑스 조치원역 정차가 꼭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세종시는 현재 케이티엑스 세종역 설치를 위한 타당성 용역을 진행 중으로 결과와 서명지를 정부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대전시가 학자금 대출을 갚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위해 신용회복 지원 사업을 벌입니다. 대전시는 학자금 대출로 장기 연체로 신용유의정보가 등록된 청년의 경우 분할 상환 약정액 가운데 첫 입금액의 오 퍼센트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세종시 의원이 본회의장에서 동료 의원에게 욕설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학서 의원은 오늘 본회의에서 민주당 여미전 의원이 오 분 발언을 통해 지역 현안인 친환경 종합타운 설립의 문제점을 지적하자 심한 욕설을 해 본회의가 중단됐습니다. 김 의원은 혼잣말을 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민주당은 김 의원의 윤리위원회 회부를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충청남도가 공적개발원조 사업의 하나로 라오스에 구급차 열다섯 대를 기증했습니다. 기증된 구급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제작돼 십육만 번 넘게 출동한 것으로 운행에는 문제가 없지만 법적 사용 기간이 지난 차량입니다. 충남도는 라오스 도착 즉시 현장에 투입할 수 있도록 들것과 산소호흡기 등 구급장비 백이십 개도 함께 기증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조직위원회가 세종시에 설치됩니다. 세종시는 조직위 입지를 놓고 충북과 경쟁을 벌였지만 최근 충북이 양보 의사를 밝혀 세종으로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조직위는 세종시 어진동 케이티엔지 건물 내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사립유치원의 유아교육비 지원을 결정한 데 이어 자치구 차원의 간식비 지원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대전 대덕구의회에서는 최근 국민의힘 소속 이준규 구의원이 구청장이 사립유치원의 간식비를 지원할 수 있는 조례 개정안을 발의해 삼십 일 본회의에서 처리할 예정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황사 유입으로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모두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 저녁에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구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내일은 구름이 많겠고 아침 최저 기온은 일 도에서 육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에서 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충남신용보증재단이 소상공인 등에 대한 금융 지원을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의 삼천억 원이었던 소상공인 금융지원 자금은 오천억 원으로 늘어나고 지원 대상도 유흥업소 등 일부 제한업종을 제외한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으로 확대됩니다. 또 심사 과정도 비대면 방식으로 최대한 간소하게 이루어질 예정이며 금리는 기존과 같이 삼 점 사 퍼센트이고 이자는 일 년 동안 전액 충남도가 지원하게 됩니다. 한국무역협회 대전 세종 충남본부는 이월 대전 세종 충남의 수출이 육십이억 천만 달러를 기록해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삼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품목별로 보면 집적회로 반도체와 평판 디스플레이 수출이 각각 사십 퍼센트 이상 줄었고 주요 수출국인 중국과 베트남, 미국으로의 수출이 이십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했습니다.